오늘은 견우와 직녀가 1년에 한 번 만나는 날인 7월 칠석입니다. 칠성님께 가족과 자손을 위해 기도를 올리는 귀한 이날 준비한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신중하고 정성스러운 손길이 필요합니다.
6-1번지
신도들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성심과 성의를 위해 기도드리는 여무 강신정.
3호 터전화 기주님 전이고 스자의 자손은 임진생이여 신내준이 올순이 딸을 미생을 주시고 거주지점은 서울시 용산구 이촌로 202번지 한가람 214동입니다.
지금 그녀가 간절히 바라는 건 역시 모두의 소원을 다 이뤄주시는 것 하나뿐입니다.
계사생 9월은 18에 초아홉 살 김태환이 25세 김지현이 당상의 부모님 전이여 갑신생 3월 초이틀 김종시 나라천도인대주여 무자생 정이 기준님 전이고 당상 부모님 신사생 습달은 303호 터전화
지극정성을 다해 신령님과 천지신명께 예를 올리는 여무 강신정.
임술생 3월 초열을 김기명
하늘과 가까운 곳에서 천신기도를 드리는 여무 강신정. 신도 모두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순간까지 그녀는 오늘도 정성을 다해 기도합니다.